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어, 삼성 컴퓨터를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갑자기 이제 화면이 안 나오는 거예요. 당연히 전원은 켜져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점검을 해봐야 되는데, 이런 경우는 뭐 대부분 접촉불량이죠. 정확한 건 아닌데요. 뭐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확률이죠. 이렇게 화면이 안 나올 때, 모니터 화면이 안 나올 때, 어, 키보드 넘버 락 그 반응을 보면요. 어, 아예 작동을 안 한다. 그러면 접촉불량의 가능성이 크고요. 그 다음에 작동을 한다. 그러면 모니터나 케이블 고장일 가능성이 커요. 그런데 이제 저도 요 며칠 사이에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는데 거의 정확하더라고요. 얼마 전에, 어, 자체적으로 청소를 해 주셨나 봐요. 그래서 내부가 아주 깔끔해요. 어, 먼지로 많이 덮여 있었다는데 아무튼, 음, 잘 켜져 있죠. 여기서 이제 전원을 끄고 난 다음에요. 메모리나 그래픽카드 같은 부품들을, 어, 빼지 마시고 있는 상태에서 세게 누르면서 살짝씩 흔들어 주세요. 세게 누르면서, 세게 누른 다음에 흔들지 마시고요. 세게 누르면서 흔들어 주면 돼요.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화면이 다시 나올 거예요. 이렇게 바로 화면이 나왔고요. 어, 표준 모드로 바로 시작을 했고 윈도우 칠을 사용하시더라고요. 더군다나 얘가 철물점인데, 음, 이대로는 앞으로 사용하기 힘들죠. 어, 보안이 가장 중요한 곳인데요. 아무튼, 음, 이 상태로 윈도우 십을 설치한다고 하면 속도가 굉장히 느리겠죠. 그래서 에스에스디 설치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윈도우 십으로 설치를 하기로 했어요. 사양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나마 디디알 쓰리를 사용하고 계셔서, 어, 좀 많이 나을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제 사용하시다가 이제 더 심각한 문제가 생기면, 음, 바꾸시겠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에스에스디 설치는 마쳤고요. 뭐 밑에다 숨겨도 되는데, 음, 이렇게 노출을 해 놓는 것도 뭐 상관은 없겠죠. 어, 어차피 고정할 자리는 없으니까요. 그리고 씨디롬도, 음, 사용을 안 하신대요. 아예 분리를 해버렸어요. 그리고, 어, 추후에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면, 어, 쉽게 조치가 가능하도록 이렇게 메모리와 그래픽 카드가, 어, 노출되도록 했고요. 수월한 작업이라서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았어요. 어, 지금 보시면, 음, 쿼드 큐 팔천사백이죠. 이 정도면, 어, 코어급보다는 조금 낮긴 나은데, 음, 아무튼 성능은 좋으니까요. 그리고, 어, 새로 장착한 에스에스디도 잘 인식이 되고 있고요.
곧바로 윈도우 십으로 설치를 진행을 했고요. 어, 설치를 할 때는 꼭 기존에 사용하던 하드 디스크는 빼놓고 작업을 하세요. 잘못하면 그걸 부팅 영역으로 인식을 해서 파티션이 잘못 생성될 수가 있고요. 만약에 혹시라도 그 하드 디스크가 필요 없어서 빼려고 하면 부팅이 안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저도, 어, 저번에 한번 크게 당하고 <laughs> 그 다음부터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설치도 무난하게 빠르게 진행이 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도 다 설치를 해 드렸고, 어, 모니터가 조금 애매해 가지고 해상도가, 어, 더 이상 좋아지지 않더라고요. 어, 마지막에는 조금 더 강제적으로 해상도를 더 낮춰 드리긴 했는데, 아니 높여 드리긴 했는데, 음, 너무나, 너무 높이면 이제 글자가 깨지는 경우가 있어서 이 부분은 나중에 마-, 모니터를 바꿔야 되는 상황이에요. 사운드 드라이버를 제외한 모든 드라이버가 설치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저 설치를 해 드렸고요. 어, 드라이버 목록을 봐도 깔끔하죠. 아마 제가 한 십 분 동안 더 있었을 거예요. 여기서 사용하는 그, 어, 관리 프로그램이 있어서 관리 프로그램이 원격으로 세팅되는 것까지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기존에 사용했던 파일들이 다 열리는 것도 확인을 했어요. 그리고 이, 어, 지금 모니터가, 어, 제대로 초점이 안 맞아 있죠. 이 부분은, 어, 이엑스키, 이엑스아이티 키를 누르면, 어, 자동 설정을 해서 다 해드렸는데 제가 그 부분은 사진을 찍지 못했네요. 아무튼, 음, 현장에서 바로 해결을 해드렸고요. 추후에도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치 방법까지 알려드렸어요.